자, 수능특강 라이트 영어 독해 연습 일 강의 사 번 경제 성장과 행복의 관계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 지문을 설명하겠습니다. 자, in the short run, 단기적으로는 자, 자, cyclical relationship라고 해서 순환적 관계. 그래서 보았을 때 이제 지디피와 그리고 행복은요, go up and down together. 자, 올라가기도 하고 같이 내려가기도 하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시를 들어주고 있어요. 이 번에 예시 나오고 있죠. 자, Great Recession, 대공황이죠. 자, Happiness in the United States. 미국의 행복도는요, 떨어졌어요. 이제 쓰러지다라는 뜻인데, 무너지다. 이, 이런 뜻인데, 이제 여기선 떨어진 거예요. 자, 뭐 하면서? 여기 as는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하면 좋겠네요. The economy contracted. 경제가 수축하는 거예요. Contract 수축하는 뜻이라는 거 알아두셔야 되고, then recovered. 그리고 회복됐어요. 뭐 하면서? 지디피가 다시 올라가면서 회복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어, 일 번 문과 이 번 부분은요, 경제와 경제 상황과 행복도는 같이 올라가고 내려가요. 어떨 때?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는 그렇다는 보고 다고 설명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but 해가지고 여기서는 역접 들어가요. 장기적으로 걸쳐서 보았을 때 the trend relationship 라고 해서 여기 나와 있는 부분은 이제 추세 관계라고 나와 있습니다. 위에서는 뭐라고 나왔어요? clinic, 어, 이제 cyclical이라고 순환적 관계라고 했고 여기서는 트렌드 관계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단어의 뜻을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결국 뭐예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 경제 성장과 행복이 어, 비례 관계를 가지고 있겠으나 장기적으로 어떻게 했어요? 그렇지 않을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아야 돼요. 왜? 읽으면서 but이라고 쓰였기 때문에. Country with more rapid economic growth. 훨씬 더 빠른 경제 성장을 가진 나라들은요, do not experience, 경험하지 않아요. 뭐를 경험하지 않아요? 어, 행복도의 큰 증가를 겪지 않아요. 자, indeed, 실제로 자, indeed란 말이 무슨 뜻이에요? 뭐 여러 가지 해석할 때마다 달라지긴 합니다만 앞에 있었던 말이 맞으니까 한 번 더 말해줄게요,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앞에 있었던 어, 그 상황에 대한 예시를 말해줄 것 같네요. 이 United States라고 나왔으니까. Trend in happiness. 미국에서의 행복도의 추세는요. has been flat. 아주 어떻게 돼 있었어요? 어, 변동이 없었다는 거죠. 평평했다. 변동이 없는 거예요. 평평한 거예요. For over seven decades. 칠십 년 동안 변한 게 없었다. A period, 어떤 기, 시기냐라고 해가지고 이 seven decades가 어떤 시기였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in which 라고 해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붙어가지고 이제 완전한 문장 나와줘야 되겠죠. 어, real G D P per capita more than tripled. 자, 그래서 real GDP, 실질 지디피가 여기서 per capita는 일 인당이요. 일 인당 실질 지디피가 세 배 뛰었다는 거예요. 이제 이게 동사에 해당해요. tripled가 세 배 이상 뛰었다. 그런 시기, 즉 이런 칠십 년 동안 지디피가 일 인당 지디피가 세 배 이상 뛰어올랐는데 행복도가 오르지 않았어요. 그대로였어요. Even more spectacular 라고 해서 훨씬 더 어, 놀라운 건, 장관인 것은 중국의 살 만, 만족도. 어, 만족도는요, was no higher, 높지 않았다. 이천십 년에요. 뭐보다? 천구백구십 년대보다 이천십 년께 더 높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고 하는 전치사, 즉 뒤에는 뭐가 나와줘야 돼요? 명사가 나와줘야 되겠다. 문장이 나와서는 안 되겠다. Unprecedented fourfold multiplication 라고 해가지고 이제 multiplication이라고 하는 이 중심 명사를 기준으로 하고 있는 이 어, 뒤에 나와 있는 명사구인 거죠. 전례 없는, 전례 없다는 게 뭐예요? 그 이전에 그런 사례가 없었다고 하는 거죠. 네 배짜리 어, 곱하기다. 그러니까 네 배 증가에도 불구하고요. 뭐에? 어, 일 인 이십 년 만에 일 인당 지디피가 네 배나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천구백구십 년보다 이천십 년이 행복도가 더 높지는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뭐예요? 별 차이가 없었다는 얘기예요. 자, there are some scholars. 자, 몇몇 학자들이 존재해요. Who claim to find that. 자, 하고 해가지고 주격 관계 대명사 연결되고 있습니다. 뭐라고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자, 뭔가를 알았다고, 찾았다고, that절이라고. Happiness trends upwards along with G D P. 이 이제 행복이라고 하는 트렌드, 트렌드는 이제 어떤 여기서 동사로 쓰였어요. 어떤 같이 움직입니다. 뭐랑 뭐랑 더불어서, 뭐뭐와 더불어 지디피랑 더불어 같이 올라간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학자들이 있어요. But they are confusing. 하지만 그 사람들은 이제 학자들이죠. 는 confusing. 혼동하고 있습니다. 헷갈리고 있어요. 뭐랑 뭐를요? 자, the positive short-term relationship. 긍정적 아니 어, 긍정적 단기적 관계와 뭐를 헷갈리고 있어요? The nil long-term relationship이라고 해서 이제 nil은 이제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음, 아무것도 없는 장기적 관계와 긍정적인, 그러니까 nil이 아무것도 없다는 게 뭐냐요? 뭐예요? 아까까지 뭐라고 했어요? 어, 칠십 년간 행복도의 변화가 flat했다고 했죠. 중국의 행복도 변화가 또 더 높지 않다고 했죠. 그대로 했죠. 그다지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뜻이에요. 긍정적 그리고 부정적. 그리고 둘 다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관계를 혼동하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지금 이 표현은 무슨 표현이에요? Confuse A with B라고 하는 표현이죠. A와 B를 혼동하다. 자, 그렇게 해서 the absence of the long-term relationship. 자, 장기적인 관계의 부재는요. 뭐의 부재겠어요? 이제 행복도와 경제 성장의 관계죠. 아, 순서를 바꿔야겠어요. 경제 성장과 행복도죠. 무슨 차이가 있겠어요? 경제 성장이 되면은 행복도가 올라간다라는 그러한 관계가 없는 것은 시사합니다. 항상 주의해야 되는 건 이런 문장에서 suggestion 시사한다라고 해석해야 돼요. that절 이하라고 시사합니다. It is time, 뭐 할 때다? To reconsider, 다시, 다시 생각할 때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음. 뭘 생각해요? The long held belief, 아주 오랫동안 믿어진 믿음이에요. 오랫동안 믿어진 신, 신념이에요. 어떤 신념이야? 해가지고 나오는 that은 보통 무슨 that이겠어요? 동격의 that이에요. 접속사 that이에요. Economic growth, 경제 성장은 인간의 행, 행복도를 높인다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을 재고해야 될 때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마지막에 결국 이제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거 있는 거죠. 자, 전반적인 구조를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일 번과 이 번에서는 경제 성장과 행복도는 어, 같이 올라간다. 단기적으로는 그러하다. 근데 하지만 삼 번에서 하지만 이라고 붙여줘가지고 그렇지 않다라는 내용을 받아주고 있는 거죠. 자, 예시를 말해줍니다. 예시. 미국의 예시. 어, 칠십 년간 세 배 올랐는데 행복도는 똑같아요. 변하지 않았어요. 마찬가지로 예시 한번 더 나오죠. 중국의 예시는 그런데 이십 년 동안 네 배 올랐는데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 어떤 반론에 대한 재반박 내지는 원래 있었던 어, 그런 바- 그런 방식의 어, 혼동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뭐예요? 단기적인 거를 장기적인 거랑 헷갈리고 있는 거다. 장기적으로는 변하지 않는 거다 라고 말해서 맨 마지막에 주제를 결론을 내리고 있죠. 그러니까 뭐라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어, 단, 장기적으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행복과, 아니, 자꾸 이렇게 반대로 쓰네. 경제 성장과 어? 행복은 음, 정비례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어때요? 관계, 이 관계가 없다. 음, 어. 관계, 아니, 관계가 없다라고 하지 말고, 어, 음, 에 따라서, 뭐, 경제 성장에 따라서 행복이 증가하진 않는다 라고 말해줘야 되겠어요. 관계가 없다고 말하기 조금 위험한 것 같아요. 그냥 여기서 그렇게까지 말하고 있진 않으니까. 자, 자, 이렇게 흐름과 주제를 정리했고요. 자, 문법적인 사항 다시 한번 보면은, 자, 어, 자, 일 번 문장은 평이하고 이 번 두 번째 문장에 지금 as가 뭐뭐 하면서 무너지고, 아, 경제가 수축하면서 행복도가 무너지고 지디피, 지디피가 올라가면서 회복했다라고 말하고 해석할 때 이 접속사 as가 두 번 나와 있는 거 해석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자, 사 번 문장에 지금 현재 완료 쓰여가지고 칠십 년 동안 그대로였는데 이게 어떤 시기였느냐라고 해가지고 일종의 동격의 명사구라 봐도 되겠고요. 앞에 있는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다시 추가적으로 설명해주는 어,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어, 어떤 period인지 in which 해가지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나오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이 real G D P per capita more than tripled라고 해도 이 tripled가 동사에 해당한다는 거 알아두셔야 여기에서 문장 구조에 대해서 오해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 번 문장에 지금 비교급 쓰였는데 no higher라고 해가지고 결국 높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는 부분이라서 해석에 주의를 좀 해주셔야 되겠고요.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라는 뜻의 전치사니까 뒤에 있는 이 부분은 하나의 명사구겠다, 명사구가 와야 되겠다라는 걸 이해하셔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although라든가 어, though라든가 even though라든가 그런 뜻으로 쓰는 말이 올라면 어떻게 됐어요? 문장이 와야 되겠죠. 그 형식 그렇게 된다면 이제 문장이 바뀌게 된다라고 하는 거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 번 문장에 scholars 그 다음에 주격 관계대명사 연결되고 있다는 거 이해하시고 뒤에 있다 뒤에 있는 이 that은 이제 접속사 that이죠.
자, 유- 유의하셔야 되겠고 그리고 but 뒤로 나오는 이 scholar들이 뭔가를 혼동하고 있다라고 있는 표현, 자, confuse A with B라고 해석해 줘야 된다라는 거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that들은 다 접속사 that, 여기서 접속사 that이라고 하는 거 동격의 that이에요. 어, 접- 동격의 that이랑 접속사 that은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사실 그렇게 크게 고려할 필요도 없고요. 자, 이런 식으로 문법적인 부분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어, 깔끔한 구조를 지니고 있는 지문이기 때문에 자, 어, 일단 자기가 말하고 싶은 거에 대해서 반대 얘기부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사실은 그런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이 바로 이런 거다라고 해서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예시까지 말해주고 있고요. 자, 거기서 재반박까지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자기가 하고 싶은 말 하고 있다 라는 이 전체적인 구조 기억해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명 여기까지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